얼굴은 마음이 지나간 자리다. 젊을 때는 관상이란 말을 잘 믿지 않았다. 얼굴은 타고나는 것이고 인상은 화장이나 표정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라 여겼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사람의 얼굴이 그가 살아온 시간을 말해주고 있다는 생각이 든다. 어떤 얼굴에는 설명하지 않아도 그동안 얼마나 많은 말을 삼켜왔는지가 보이고, 어떤 눈빛에는 기대했다가 실망하는 일을 너무 여러 번 겪어온 흔적이 남아있다. 그건 운명이 아니라 선택의 결과라기보다 버텨온 방식의 기록에 가깝다. 중년이 되면 사람은 더 이상 젊음으로 얼굴을 가릴 수 없다. 어떤 이는 세월을 이유로 인상이 거칠어지고, 어떤 이는 같은 세월 속에서도 이상하리만큼 부드러워진다. 그 차이는 얼마나 성공했느냐가 아니라 어떤 마음을 오래 품고 살았느냐에서 나온다. 분노를 자주 붙잡았던 사람은 말수가 줄어도 눈빛이 먼저 날카로워지고, 늘 자신을 탓하며 살아온 사람은 아무 말 없이도 어깨와 이마에 무거움이 남는다. 반면 모든 걸 이해해서가 아니라 이해하지 못하는 것까지 조용히 내려놓는 법을 배운 사람의 얼굴에는 설명이 필요 없는 평온이 있다. 그래서 나는 나이가 들수록 관상을 보려 하지 않는다. 다만 그 사람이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통과해왔는지를 조심스럽게 떠올려 본다. 얼굴은 그 마음들이 머물렀던 자리다. 기쁨은 흔적을 남기지 않지만 미움과 불안은 오래 머무를수록 결을 만든다. 관상을 바꾼다는 말은 얼굴을 고치는 일이 아니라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어떤 마음을 자주 선택하며 살 것인가에 대한 조용한 다짐에 가깝다. 중년의 얼굴은 완성된 결과가 아니라 여전히 쓰이고 있는 문장이다. 오늘 내가 어떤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고 세상을 바라보느냐에 따라 그 문장의 결말은 아직 충분히 달라질 수 있다.